서울대병원에 입원하는 이재명 대표. 아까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전화통화로 건강에 관련된 안부 물었다 그랬잖아요. 이거, 이게 지금 알려서 그런 거거든요. 내일부터 일주일간 입원한다고 그러죠. 오늘 이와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오늘은 입원한 게 아니에요. 내일 입원이니까. 오늘 국회에 있었거든요. 기자들과 만나서 얘기 좀 나눴습니다. 보시죠.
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. 잘 치료받고 오겠고요.
병명은 구체적으로 안.
<laughs> 그, 그 좀 뭐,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, 잠깐 입원할 거예요. 잠깐 입원하고 제가 지금 근 삼 년 동안 거의 쉬지를 못했기 때문에 잠깐 그 핑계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
자, 좀 입원 뭐 얘기가 있어서 오늘 뭐 그건 질문 받았는데 뭐 어디가 아픈지는 말 못하겠다. 근데 더 궁금하잖아요. 그러면은 화면 좀 보겠습니다. 지금 구 일, 내일부터 십오 일까지 다음 주까지네요. 일주일간 서울대병원에서 입원해서 치료를 예정이에요. 치료 예정. 근데 민주당 관계자 설명한 내용은 딱 여기까지예요. 앞서서 이제 피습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때 부상을 입었는데 그거와는 관련이 없다. 피습에 당했던 그 부상 그런 거와는 관련이 없다. 구체적인 병명을 밝힐 수 없으나 치료를 받으면 뭐 금방 정상활동이 가능하다. 일주일 정도 그 시간만 필요할 뿐이고 바로 정상활동 가능한 거다라는 얘기예요. 더 궁금해지네요. 저렇게 또 설명하니까. 강성필 부위원장.
네.
일단 일주일 정도의 입원이 필요하다는 거는 단순한 뭐 간단한 시술은 아닌 것 같고요. 뭐 수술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회복을 할 시간이 필요한 거 보고 있는데 혹시 어디 부위가 아픈 건지 들으셨어요?
제가 아무래도 이제 비서실과 그 근처에 있는 당직자들에게 집중적으로 취재를 했는데요.
예.
보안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.
그 취재가 안 된 거네요, 그러면은 지금.
그래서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혹시 피습 당할 때 그 부위에 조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니까 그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줬어요.
예. 그 방금 전에 설명했던 그건 아니라고 지금 나왔어요.
네, 아니라고. 그래서 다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를 받으면서 그 피습과 다른 부분에서 조금 건강상에 조금 어, 이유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서 일단 총선 때 너무 바빠서 그것을 지금 이제 치료하는 것이고 일주일 내내 입원을 하는 게 이제 검진을 다시 받고 또 이제 시술을 할 수도 있고 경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것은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다.
음. 어. 아.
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정상적으로 활동하겠다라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.
취재한 게 없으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취재하셨다 그러는데 아니 혹시 어디가 구체적으로 아픈지 못 들으셨어요, 그거는?
혹시 갑상선 아니에요? 물어보니까 그건 아니다라고 말하더라고요.
그건 아니다.
네.
일단 그건 배제군요.
네, 자꾸 물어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취재를 하셨다는데 좀 뭐가 안 나왔네요. 시간을 들이신 것 같긴 한데요.
근데 최진녕 변호사, 뭐 심각한 건 아닌 걸로 보여요.
네.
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서울대병원이네 또 주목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심각한 거가 아닌데 서울대병원에 입원할 수 있습니까?
어,
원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병원, 동네 의원 가고 의원에 갔는데 아 이거 좀 큰 병원 가보십시오 하면 이렇게 써서 가는데 갑자기 서울대병원, 그것도 일주일 동안 입원하는데 수술도 아니래.
아,
그러니까 댓글이 그렇게 달리는 건 아닙니까? 요즘 호텔에서 하는 바캉스가 호캉스라고 하는데 hospital, 병원에서 하는 바캉스냐, 이런 호캉스냐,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 아닙니까?
어, 어. 혹시 서울대병원에서 이제 그 피습 사건 때 수술 받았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진료 기록이 거기 있어서 그러는 건가요?
아, 저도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그렇다고 할, 그게 의료법으로 정당한지에 대해서는 제 직감으로서는 과연 그것이 서울대병원에 입원하는 것이 정당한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이고 아마 내일 정도면은 아마 의료법과 관련되는 얘기가 추후에 나올 것 같은데 대한민국에서 정말 중요한 분이기 때문에 서울대병원 갈 수는 있습니다.
음, 어, 예,
그렇지만 그렇다 한다 하더라도 특별 대우, 법 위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서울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의료 수가, 의료 전달 체제를 거치셨는 것인지 과연 서울대 병원에 지금 의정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교수님들도 지금 휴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루아침에 가서 일주일 동안 쉬다가 온다라는 취지로 얘기하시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제 감각으로서는 좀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, 민주당 쪽에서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예, 예,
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습 당시에 정밀 검사를 했을 때 그 부위와 다른 곳에서 발견됐던 건강상의 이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예, 예. 기록이 거기 있겠네요.
예, 그러니까 거기로 가는 거죠.
그래서 기록만 있으면 갈 수 있는 거예요?
예, 예, 상식적인 겁니다.
입원할 수 있는 거예요?
그것은.
아, 알겠습니다.
불만 표시를 서울대병원은 맞습니까?
<laughs>
입원하는 게?
예, 상식적입니다.
어, 아니 서울대병원은 맞습니까?
예, 예, 서울대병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내일 병. 아, 그렇군요. 불만 표시를 또 하셨고 여기 상식적이라고 말씀하셨.
뭐 불만이라기보단 법률적인 의료 전달 체계에 제 상식으로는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있어서
예. 어.
치,
민주당에서 공식적인 대변인 반응이 있다고 하면은 국민들이 속 시원할 것 같습니다.
치과의 충치 치료도요, 다른 데 가면 안 해줍니다. 잘.
아, 알겠습니다.
원래 받았던 곳에 가서 하는 겁니다.
아, 원래 치료를 받았다는 곳이다. 거기서 검진 나왔다. 이 말씀이네요. 이런 가운데요. 김종욱 전 행정관. 어, 십오일까지 입원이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날 뭐 퇴원을 하고 그다음에 또 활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그 병원 입원 끝나 치료 다 끝난 직후에 십팔 일부터 전국 투어를 한다는 거예요. 이름이 전국 투어라고 부르더군요. 광주, 그다음에 이십삼 일에는 부산, 내달 일은 서울. 그래서 당원들과의 만남을 뭐 추진한다는 건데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일단 본인의 당대표 임기가 팔월에 끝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
예. 어.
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뭐 말씀하신 것처럼 선거에 고생하신 분들, 당원분들, 그다음에 유권자분들을 만나면서 그분들과 함께 선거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하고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
음. 예.
또 본인이 또 당대표로서 지금 한 일 년 육 개월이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정리도 필요할 것 같고, 또 한 측면에서는 좀 일각에서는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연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
음. 아.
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뭐 본인이 애써 그런 부분들을 뭐 청취하려고 하진 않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당원들의 흐름들이 어떤지를 확인할 과정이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 칠, 팔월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어.
왜냐하면 전당대회가 준비되기 때문에 오, 유월 달밖에 시간이 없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선거는 사월 달에 있었고 그다음에 오, 유월 정도만이 전국 투어를 하면서 당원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활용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
그 전에 혹시 연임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겁니까? 혹시?
아, 제가 볼 때 연임에 대한 준비가 아니라 과거 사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친명 의원들 같은 경우는 선거, 선거제도 관련해서 어, 병립형을 선호했었습니다.
음. 예.
어, 그런데 어, 국민들의 여론을 청취하면서 어, 또 시민단체의 여론을 청취하면서 나중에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갖다 유지하게 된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데요.
어.
연임이라고 하는 것이 불법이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소위 그런 의견들이 있다면 그런 의견들을 듣는 과정들은 전 당연히 해야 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, 예. 음.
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연임 문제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앞으로 승리 이후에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까지 포괄하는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정리 과정의 하나로서 투어, 전국 투어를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내일 입원하잖아요. 그럼 뭐 아마 아침 일찍 통상 입원하잖아요. 그리고 병원에 있고. 그리고 내일은 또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도 잡혀 있고. 오늘 두 분은 전화 통화를 했고. 아, 뭐가 이렇게 복잡한데요, 조금. 음.